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Daily Defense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요, 미국의 핵심 군사동맹이 한국에서 일본으로 어, 옮겨지고 있는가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 지금 동북아시아의 미군들이 예, 한국과 일본에 주둔을 하고 있고, 괌에도 이제 미국 어, 그 군수지원기지와 전략기지들이 있는데요. 어쨌든 이 동북아시아의 미국의 에, 군사력의 핵심 축은 한국입니다. 왜냐하면 어, 우리 주한미군 사령관 같은 경우는 유엔군 사령관을 겸직을 하고 있지만 어쨌든 어, 이 계급이 four star 대장입니다. 그런데 이제 주일 미군 사령관 같은 경우는 우리 한국에 이만 팔천 명 있고 주일 미군이 삼만, 어, 사만 팔천 명이 있는데요. 그 사만 팔천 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일 미군 사령관은 어, 중장입니다. 쓰리 스타죠. 그러다 보니까 제도적으로 이 동북아 어, 미국 군사력의 핵심 축, 그 조정자는 어, 주한미군입니다. 어, 그런데 현실적으로 지금, 어, 한국이 지금, 어, 배제되고 있는 것이 아니냐 하는 그런, 어, 정황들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 물론 남북 관계 때문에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하지 않고 있는 그런, 어, 상황적 그 어떤 그 플러스 요인도 있지만 아무튼 여러 가지 좀 불안한 내용들이 속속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 미국의 B 오십이 전략 폭격기와 일본 항공자위대의 전투기들이 합동 기동, 합동 폭격 훈련을 하는 것을 제가 여러 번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또, 어, 이 합동 폭격 훈련을 했는데 이번에는 아주 특이하게 야간에 했습니다. 어, 이 사진을 한번 보시면요. 이게 항적정보 사이트에 나와 있는 사진 그 내용인데요. 괌에서 출격한 B 오십이 전략폭격기 두 대가, 어, 일본 혼슈 바깥쪽, 그러니까 태평양 쪽을 우회해서 그 일본 홋카이도, 어, 그리고, 어, 혼슈의 중간 지점으로 들어가서 동해 쪽으로 들어갔다가 선해에서 다시 빠져나와서 괌으로 돌아갔습니다. 아마 일본, 어, 항공자위대는 그 홋카이도 쪽에 있는 치토세 기지에서 출격한 전투기들이 호위를 했을 겁니다. 뭐 F-15J인지 에프 투 전투기인지는 아직 뭐, 어, 발표는 하지 않았습니다만은, 어, F-15J 전투기가 나갔을 수도, 또는, 어, 일본 국산 전투기인 에프 투 전투기가 나갔을 수도 있습니다. 어, 이러한 그 항공정보 사이트의 자료에 따르면, 어, 어떤 내용이 또 그 앤더슨 기지에서 이십이 시 삼십 분, 즉 밤 열 시 삼십 분에 이 비 오십이가 출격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 괌에서 일본 북쪽까지 아마도 뭐 한 네 시간 정도 걸릴 겁니다. 그러면은 일본 북쪽, 즉 홋카이도를 통과를 할 때 새벽 두 시가 넘어서, 어, 넘은 시간쯤에, 에, 공격훈련을 했다라는 것인데, 이게 아주 심각한 상황이 아니냐라고 판단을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동안 뭐 지금 그 아주 그 비 오십이 폭격기와 일본의 항공자위대의 합동훈련이 너무나 잦아지, 잦아지고 있는데요. 어, 제가 소개해드린 것만 해도, 어, 가장 먼저 칠월 이십구일 날, 에, 폭격훈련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월 십칠일 날 또 역시 비 오십이와 일본 항공자위대가 또 폭격훈련을 했어요. 또 구월 이십칠일 가장 최근이죠. 어, 폭격훈련을 또 했습니다. 그런데 불과 일주일도 안 돼서 또 비 오십이와 어, 일본 항공자위대가 폭격을 했는, 폭격훈련을 했는데, 이때는 말이죠. 어, 이 구월 이십칠일은 그 중국의 방공식별구역, 즉 센가쿠 열도 일대를 덮고 있는 중국의 방공식별구역을 침범해서 남중국해에서 있었던 그 항행의 자유작전과 더불어서 중국의 이, 어, 군사력을 좀, 어, 침범하고 도발하는, 어, 그러한 것도 겸해서 동해로 들어와서, 어, 그런 폭격훈련을 하고 갔는데, 이번 이 폭격훈련은 아까 항적정보 사이트에서 봤듯이 예, 그런 중국의 차디즈, 즉 중국의 방공식별구역과는 전혀 관계가 없이 동해로만 살짝 들어왔다가 빠져나갔습니다. 그것은 중국과는 관계없고 러시아와도 관계없고 아마도 북한과 관계 있는 일이 아니냐 생각이 되고, 또 더 중요한 것은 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존의 이 세 번의 폭격훈련들은 다 주간에 했습니다. 어, 주간에 했는데 이번 폭격훈련은 야간에 했죠. 밤에 했습니다. 실제 전쟁은 전쟁의 대부분의 어떤 그 은밀한 큰 작전들은 야간에 이루어집니다. 특히나 북한 같은 경우는 야간에 작전할 수 있는 어떤 군사력이 거의 없다시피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야간에 특히 그 중에서도 두 시에서 세 시 사이, 새벽 두 시에서 세 시 사이의 아주 심야 시간에 이러한 작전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실전적인 훈련을 했다라고 할 수, 평가할 수밖에 없는데요. 어, 주간에 만약에 작전을 하게 된다면 일단 그 비 오십이 같이 아주 덩치가 크고 기동력이 뭐 좀 느린 이런 폭격기 같은 경우는 안전해야 되기 때문에 주간 같은 경우는 멀리서 공중발사 순항미사일 토마호크 같은 이런 수마, 순항미사일 사정거리 한 천 킬로미터 넘는 것 뭐 이런 것들을 쏴야 됩니다. 왜? 내가 안전해야 되니까. 그런데 야간 같은 경우는 좀 더 접근해서 폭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북한 같은 경우는 에, 야간전 능력이 아주 현저히 떨어지고, 또 특히 에, 뭐 이거는 하나만, 이 폭격 훈련 하나만 지금 떼서 지금 보니까 이렇지만 실제 만약에 전투가 전쟁, 전투 어떤 작전이 벌어진다면 아마도 어, 다른 어떤 그 훈련들로 인해서 북한의 방공망, 즉 지대공 미사일들, 그리고 공군력, 이 모든 것들이 완전히 제압이 된 상태에서 방공망 없는 상태에서 들어가서 공격을 할 겁니다. 어, 제가 앞으로도 또 이전에도 앞으로도 계속 소개해드릴 이 군사 내용을 들어보시면 사실은 하나하나의 퍼즐 조각입니다. 어, 어떤 경우에는 어, 비트를 파고 폭격 유도를 하는 임무도 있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방공망을 제압하는 그런 임무만 떼서 또 제가 소개를 드릴 때도 있고요. 그런데 이걸 하나를 다 연결을 해보면 하나의 전쟁, 즉 그리고 모든 것은 이 북한의 핵시설을 타격하는 이런 임무로 귀결된다라고 하는 하나의 큰 줄기를 어, 알아챌 수가 있습니다.
야간에 만약에 에, 아무리 야간에 북한의 방공망이 제압이 됐다 하더라도 이렇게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폭탄을 뭐 융단 폭격하듯이 우르르 떨어뜨린다면 어, 굉장히 위험하겠죠. 어, 특히 이 비 오십이 같은 완전히 전략적인 임무를 가진 고가의 자산이 예, 이렇게 예, 싸구려 폭탄 좀 떨어뜨리기 위해서 어, 적지 중심에 들어가는 일은, 일은 아마 없어야 될 겁니다. 그러면은 어떤 고가치 예, 그 투하 임무를 하는 것이냐? 바로 비 육십일 다시 십이 에, 전술 핵폭탄, 이런 것들을 떨어뜨리기 위해서가 아니냐라고 어, 생각을 하는 것인데요. 비 육십일 다시 십이 같은 경우는 미국이 가지고 있는 전술 핵폭탄이 바로 비 육십일인데 이게 이제 쭉 시리즈별로 나옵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비 육십일 다시 십일 버전을 전력화해서 쓰고 있는데 곧 비 육십일 다시 십이 버전을 전력화해서 쓸 예정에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 비 육십일 다시 십이의 특징은 뭐냐면은 바로 핵 벙커 버스터입니다. 즉 핵을 가지고 지하시설을 관통해서 뚫고 들어가서 내부에서 다시 또 핵, 핵폭발을 어, 일으켜버리겠다는 것이죠. 어, 비 육십일 다시 십일 같은 경우는 벙커버스터는 아니에요. 어, 그런데 에, 그렇지만 이제 비 육십일 다시 십일 같은 경우는 이 핵탄두의 위력을 조절할 수 있는, 작전에 따라서 크게도 하고 작게도 조절하고 이런 조절 능력이 있는데, 뭐 그래서 이제 아주 작게 하면은 어, 좀 더 어떤 그 큰 결심이 필요하지 않고도 어, 상대에게 딱 pinpoint 핵 공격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전술 핵폭탄이 바로 비 육십일 다시 십일 버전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제 어, 미국의 적인 북한, 그리고 뭐, 어, 알카에다라든지 또 아이에스라든지 이런, 어, 미국의 지금 현존, 어, 그런 그 적들이 주로 동굴에 에, 은신하고 또는 지하 시설을 파서 거기에 전략 물자들을, 어, 은닉해 놓고 거기서 작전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는 동굴을 뚫어버리고 지하 시설을 뚫어버리는 그런 임무가 필요해진 겁니다. 그래서 이 비 육십일 다시 십일 같은 경우는, 십이 같은 경우는 폭탄이 이렇게 있으면은 핵탄, 핵폭탄이에요. 근데 그 앞에 벙커버스터 폭탄 탄두가 따로 붙어 있는데 이 벙커버스터 폭탄, 즉 벙커를 깨버리는, 지하시설을 깨고 들어가는 이 탄두도 바로 아주 초소형 핵폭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본 기, 어, 일반 그 기존 재래식 폭탄인 벙커버스터보다 훨씬 관통력이 크죠. 어, 깊죠. 어, 예를 들어 지비 오십칠 같은 경우에 일반 그 콘크리트, 강화 콘크리트 같은 것을 한 육십 미터, 뭐 일반 지층 같은 경우는 한 이백 미터를 뚫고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 비 육십일 다시 십이 같은 경우는 그 관통 탄자가 핵이다 보니까 뭐 어느 정도로 관통할 수 있다라는 건 알려져 있지 않지만 아마도, 어, 아주 수백 미터 이상의 깊이에도 들어, 꽂혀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만약에 김정은이, 에, 자기 벙커에 은닉한다면 뭐 김정은 벙커 뭐 한 삼백 미터 이렇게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것마저도 뚫고 들어갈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이 비 육십일 다시 십이에 있다라는 것이고, 이러한 것들을 지금, 어, 미국과 일본이 지속적으로, 어, 올 하반기만 해도 지속 벌써 네 번째니까 지속적으로 훈련을 하고 있고, 원래 방귀가 잦아지면 뭐가 나온다고 그러죠. 어, 그래서 뭐가 싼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렇게 훈련을 자주 하게 되면 정말로 무슨 일이 있을까 제가 좀 걱정이 되는데, 그래서 뭐 지금 그 김정은이 빨리 비핵화에 전향적으로 어, 합의를 해주면 이런 비 육십일 다시 십이 안 맞겠죠. 어, 그런데, 어, 그런, 어, 이런 그 미국과 일본의 비 오십이를 동원한 최초의 야간 폭격 훈련의 소식을 알려드림과 동시에 제가 여기서 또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미국의 핵심 군사동맹이 한국에서 일본으로 이제 옮겨버리는 것이 아니냐 하는 그런 우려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미국 같은 경우에 어, 지금 올해는 벌써 하반기에 일본과 어, 이 비 오십이를 동원해서 합동 폭격 훈련을 네 번이나 했습니다만은 작년 같은 경우는 항상 비 오십이 옆에는 우리 한국 공군이 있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비 오십이 폭격기가 있고 여기 우리 한국 공군 F 십오 케이 전투기, 여기는 이제 주한미군의 F 십육 전투기, 그렇게 같이 한미동맹을 과시하면서 같이 폭격 훈련을 했어요. 항상 비 오십이 옆에는 한국 공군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올 들어와서 비 오십이 옆에는 항상 일본 항공자위대 전투기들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물론 어, 지금 남북관계 개선, 어, 그리고 비핵화의 한 방법으로 어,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일시 중단한 상태지만 이런 것들로 인해서 동북아의 큰 어떤 그 정치적 헤게모니를 가를 수 있는 미국의 군사동맹의 핵심 축이 한국에서 일본으로 옮겨간다면 그건 또 또 다른 방면에서의 손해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 어, 북한의 비핵화 정말 중요합니다. 아, 그렇지만은 한미동맹의 어떤 강력한 축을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어, 그런 것도 아주 중요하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어, 북한의 비핵화와 함께 한미동맹을 어떻게 끈끈하게 유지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그러한 측면들도 우리가 다 같이 고민해서, 어, 또 좋은 방법이 나오면 제도적으로 연결하고 또, 어, 북한과의 어떤 관계에 손상이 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지금은, 어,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재개를 할 수도 있다면 재개를 하고, 어, 그러한, 어, 또 재개가 안 된다면 다른 방면에서 군사교류를 지속적으로, 어, 유지해 나가는 그런 쪽으로, 어, 좀 슬기롭게, 에, 우리 한미동맹에, 에, 임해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소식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